소녀의 겨울 꿈 사랑스러운 패딩 따뜻한 겨울 예쁜 옷. 이 겨울 유아 소녀 코튼 패딩 파카는 따뜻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꽃 프린트 디자인이 귀여움을 더해주며 아이들이 착용하기에도 편안합니다. 충전재가 백 퍼센트 코튼으로 되어 있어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 부모님들께서도 만족하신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터틀넥 칼라로 목까지 따뜻하게 감싸줘 겨울철 외출 시 안성맞춤입니다. 이처럼 뛰어난 기능성과 디자인 덕분에 많은 엄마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OLEKID 이천이십사 겨울 어린이 여아용 다운 재킷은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 제품의 두툼한 소재와 우수한 보온성에 감탄하며 아이들이 겨울철에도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사이즈와 잘 맞는 핏 덕분에 선택이 용이하고 화이트 덕 다운으로 충전되어 있어 가볍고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후드 디자인은 더욱 실용적이며 추운 날씨에서도 아이들을 보호해줍니다. 전반적으로 OLEKID 다운 재킷은 뛰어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겨울 외투를 찾는 부모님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 이번에 구입한 여아 다운 패딩 재킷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두꺼운 소재와 큰 모피 칼라가 겨울철 추위를 완벽하게 막아줘요. 디자인이 세련되고 외국 스타일이라 더욱 특별한 느낌이 듭니다. 또한 구십 퍼센트의 다운 함유량 덕분에 따뜻함이 뛰어나고 착용감도 편안합니다. 다만 사이즈는 평소보다 여유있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이가 입기에 안전하고 편리한 제품으로 겨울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